부산의 영화 영상 이슈를 전하는 풀뿌리 영상 K입니다. 제27회 부산국제영화제가 종료된 이후에도 부산 시민들의 영화에 대한 수요와 관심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부산과 부산 인근에서는 보다 색다르게 영화를 접할 수 있는 이색영화관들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지금 바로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부산 인근의 한 이색영화관입니다. 이 영화관은 커다란 공장 건물을 개조해 영화를 관람할 수 있도록 꾸몄습니다. 이 영화관은 마치 오페라 하우스를 연상시키는 듯한 독특한 느낌을 가지고 있어 사람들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 영화관의 관람석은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요. 큰 스크린이 바로 눈에 들어오는 시야가 탁 트인 통유리방 좌석이 인기입니다. 독립된 방이라 코로나19 염려가 없고 방 내부 온도와 음향의 조절이 가능한 데다 반려동물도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많은 영화관에서 코로나 때문에 좀 보기 그랬는데 나눠져 있으니까 친구들이랑 대화도 하고 너무 좋았어요.
부산의 두 번째 이색영화관입니다. 이 영화관은 좌석 사이가 넓고 책상과 소파도 있으며 상영 중에도 조명이 비교적 밝은 상태로 유지됩니다. 이에 따라 영화를 보면서 간단한 음식 섭취가 가능하고 짧은 대화도 나눌 수 있어서 비교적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영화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곳 광안리 바닷가 위에 위치한 영화관은 보시는 것과 같이 낮에는 패들보드 강습을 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밤이 되면 이렇게 패들보드 위에서 대형 스크린과 함께 영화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노을 지는 요 시간대 타니까 너무 재밌고 낭만적이었고 이제 또 여기서 이제 영화를 본다고 하니까 또 그것도 너무 기대가 됩니다.
또한 광안리에서 실시하는 드론쇼를 감상할 수도 있습니다. 이 영화관은 성인만 이용 가능하고 날씨 때문에 겨울에는 운영이 어렵지만 국내 최초이자 부산에만 있는 특색 있는 영화관으로 꼽힙니다. 이처럼 다양한 이색 영화관들의 등장으로 부산의 영화와 문화 인프라가 더욱 확충되고 있습니다. 풀뿌리 영상 K 김도현 리포터입니다.
오늘부터 30일까지 나흘 동안 열리는 이번 부산 평화영화제에는 장편 5편, 단편 10편 등 15편의 공식 경쟁작과 초청작 10편이 상영되고 토크와 특별 공연 등 다양한 부대 행사가 마련됩니다. 남포동 아트시네마와 보수동 책방골목, 어린이 도서관 등지에서 열리며 모든 영화는 무료입니다.
주간 박스오피스입니다. 영화진흥위원회가 집계한 한국 박스오피스에서 1위는 지난주 개봉한 해외영화 블랙아담이 차지했습니다. 2위는 9월 개봉한 한국 영화 인생은 아름다워가 차지했습니다. 한국 영화는 상위 5위 가운데 2개에 그쳤지만 3위를 차지한 공조2 인터내셔널은 누적 관객 690만 명을 기록하며 700만 관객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풀뿌리 영상K 임진섭 리포터입니다.